근데 나중에 강심 스택인데, 어?
야메테 쿠다사이.
난 삼이라 년만 씹겠다.
야, 미안해, 야, 미안해. 미친놈아. 앙, 기모찌.
난 삼이라만 씹을 거다. 뭐 하이마?
어, 하이비?
오, 컴온.
하이 마트로 가요.
아, 거기까지.
아, 이거 만년설에 갈까?
응?
만년설이 나쁘지 않아 보여. 삼이라 있어서. 야, 개새끼야.
근데 사 년, 삼이라 있는데 어차피 만년설이면 안 끊기지 않아?
응?
속박이라?
아, 안 끊기는데 이 스킬 못 쓰잖아, 제가.
어?
천사를 먹는다니 너무 야한 거 아니야?
헉.
오!
오우, 쉣.
So angel.
암냠냠냠냠냠. <laughs>
넌 뭐야, 행.
맛있다. 오!
자, 영혼을 끌었으니 멀리 가지 못할 겁니다.
아, 뭘 죽었어.
죽었어!
미쳤다.
아, 까비.
마관신보다는 에르메스, 에르메스.
마간신보다는 헤르메스를.
나 관심보다는 에르메스를, 에르메스보단 황금장화를,
마관신보다는 헤르메스.
<laughs> 씨발. 영혼 주세요, 까비.
영혼을 주세요.
영혼!
오, 오, 씨발. <laughs>
이게야, 이게 무슨 소리니?
와우.
오.
오케이. 당신! 당신 내 나이
야, 근데
어딜
게이야.
야, 이거, 야, 이거 초가스 더블유 스킬 설명해.
도망가니 이게 이게야.
초가스가 울부짖으며 초가스가 울부짖었다. <laughs> 씨발.
분명 초가스가 울부짖진 않았잖아, 그래도. 당신!
이 미친년 아니야.
우효효효효.
나랑 영원토록 싸우자꾸나!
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을. 어,
나,
뭐야?
뭐야 이 새끼.
하, 알.
왠지 봄 미쳤다.
어, 야.
와우.
헉, 일어나래.
아, 이 자식.
서른이, 서른이 왜 서른인지 알아?
아니, 자꾸 숙련도 못 뜨네, 저거. 뭐야, 씨발. 오, 드러난 진실.
드러나는 진실?
오.
혹은 거짓.
아.
너 일로 와. 아!
오.
아! 야, 씨발, 프레디 갑자기, 야, 푹시 튀어나와가지고 뒤졌어, 나.
안 돼.
훌라후프라니 이건 옴랄이라고.
어?
왜 내 말 무시해?
와, 맛있겠다. 먹어야지. 아.
헉.
그럼 너.
어?
<laughs>
아, 강신 파티다, 강신 파티.
내가 살려줄, 어?
<laughs> 죽었어. 어딜 도망가는 거냐. <laughs> 강심조, 씨발.
빠라밤 빠라밤.
궁 쓰는 순간 침묵.
빠라밤.
어, 졸려.
아, 잠깐만. <laughs> 야, 내, 야, 내 안에, 내 안에 있어.
길게 안 된다.
내 안에 있으면 벙커야, 씨발. 클릭해보든가, 씨발.
어쩔 건데!
<laughs> 씨발, 사라졌어.
지.
쟤들, 쟤들 멘탈 버틴 것도 되게 용하다.